한 개인이 어떤 서로 협력을 하거나 경쟁을 통해서 얻게 된 지적인 결과를 우리가 집단 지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이 부분은 군중이라는 것하고 비슷한 개념을 갖는데, 제가 최근에 그 촛불 집회하고 애국집회 두 군데를 다 가봤습니다. 그래서 각각의 진영 논리에서는 옳은 주장을 하고 있고 충분히 그 어떤 결집된 어떤 힘들을 나타내는데, 사실 그들을 움직이는 힘들은 분노였습니다. 저희가 대학 다니던 80년대에 그 거리에서 느꼈던 최루탄과 화염병과 또 그때 느꼈던 어떤 슬픈 감정들과 교차되어서 왔습니다. 이런 군중들, 또 선생님 말씀대로 하면 백성들이 무식하지 않고 어떤 지성적인 존재로서 거듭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방법들은 어떤 것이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좀 한 말씀 해주십시오.
그거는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. 인성교육입니다. 우리 홍익 인간 인성교육을 받으면 군중심리에 어울리지 않는다. 사회 불만할 세력은 다 모이라고 요번에 일어났던 일입니다. 불만을 하는 세력은 다 모이라 했는데 얼마 안 모였습니다. 뭐 200만? 그 몇 명 안 되는 겁니다. 대한민국이 엄청나게 불만이 많은 것 같아도 그런 식으로 불만 많은 거는 그렇게 극소수입니다. 근데 전부 다 이렇게 조직이 어떻게 힘을 쓴 만큼 모인 것이지, 조직이 힘써가지고 모인 게 벌써 30%가 넘었다면 그걸 가져가는 방법에 따라서 아주 재밌다고 나가는 사람들이 70%가 나갔습니다. 거기서 전부 다 하나하나 제대로 한번 물어보십시오. 누가 나가자고 해서 내가 나와봤다고. 이건 군중심리 아닙니다. 불만이 그만큼 있어서 그만큼 쏟아지 나온 거는 아니다 이 말이죠. 이거는 안의 잣대를 바르게 봐야 됩니다. 사회는 그래도 지식인들이 다 다릅니다. 그냥 으쌰으쌰 한다고 나가고 같이 떼몰리고 이것은 지식인 사회라고 안 하는 거죠. 지금 우리 인구가 되고 과거에 우리가 한 20년 전에 이런 일이 일어나가 모였다. 어떻게 될 것 같아요? 200만, 2천만 원 모였을 겁니다. 어마어마한 대란이 일어났을 거예요. 지금 그렇게 안 됩니다. 성숙대가 있는 거죠. 엄청나게 성숙돼 있는 겁니다. 만일에 좋은 패러다임을 열고 이 나라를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 우리가 설명이 가능하면서 이런 걸 가지고 광화문에서 뭔가 설명회를 한다고 모이자 하면 처음에는 모이는 게 몇만이 모일지 몰라도 두 번, 세 번 잔치를 하면 잔치를 할 때 하는 순간에 하면서 계속 늘어가지고 200만, 500만 원 금방 모입니다.
우리 국민들 신나는 잔치에는 니고 내고 다 나옵니다. 근데 이렇게 불만하는 잔치에는 나갈 사람만 나가지 안 나갑니다. 지금 이 시대가 엄청나게 불만이 많은 시대지만 그래도 이렇게밖에 안 된다라는 것은 굉장히 고무적인 거예요. 이걸 크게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났다 보지 말고 이 사회에 잘못된 건 다 정리하고 있다라는 걸 인식을 하십시오. 잘못돼 가지고 꺼내지 못하는 거 전부 다 끌어내서 지금 정리하고 있는 겁니다. 이 시대에 어떻게 가든 대안이 없는 시대에 이렇게 가는 거는 어떻게도 시간이 갑니다. 하나, 잘못된 걸 끌어내서 우리가 다시 짚어보고 새 세상을 만들 수 있는 세상을 만드는 것은 우리한테는 굉장히 소중한 시간이죠. 이걸 새로이 기회를 잡아서 누구를 탓하고 미워하고 뭐라 하기보다는 이 곪아가는 사회가 왜 일어날 수밖에 없었는가를 이걸 우리가 인지하고 이 사회를 위해서 단치 만져 나가는 그런 희망으로 바꿔야 됩니다. 그러니까 누구를 지탄하는 데만 그런 데만 몰두하지 말고 한 사람 한 사람 내 주위하고 같이 이 사회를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세 명만이라도 내 친구를 만나십시오. 여기에서부터 확장이 될 테니까. 예.